17.3인치 인텔 N5095 Gen 95 사무실 노트북은 업무와 학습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32GB 램과 2TB SSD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 백라이트 키패드와 숫자 키패드는 편리한 입력 환경을 만들어주며 블루투스 및 와이파이 호환성 덕분에 연결성도 우수합니다. 4500mAh의 배터리 용량으로 일상적인 사용에도 충분한 힘을 발휘합니다. 디자인과 게이밍에도 적합한 이 노트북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만능 기기입니다. 이 제품은 최신 기술을 접목한 휴대용 게이밍 노트북입니다. 강력한 i9 프로세서와 64GB의 램, 그리고 무려 4TB SSD를 탑재해 학습, 업무, 게임, 디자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15.6인치 화면으로 생생한 그래픽을 경험할 수 있으며 백라이트 키보드와 숫자 키패드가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배터리 용량도 5000mAh로 충분해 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을 지원하여 연결성도 뛰어나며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으로 필요에 따라 여유롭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이 노트북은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듀얼 스크린 노트북입니다. 14인치 화면이 2개 장착되어 있어 멀티태스킹이 매우 편리합니다. 인텔 N100 프로세서와 DDR 46GB 메모리, 1TB SSD가 탑재되어 있어 게임 및 다양한 업무에 적합합니다. 특히 터치스크린 기능이 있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배터리 용량도 4300mAh로 일상적인 사용에 충분합니다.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 덕분에 데이터 관리도 용이하니 학습이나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